네, 안녕하십니까. 책을 읽어주는 남자 김경철입니다. 인생 오후 처방전에서 오늘은 어, 노화의 가속 페달이 되는 산화 스트레스, 우리가 스트레스 중에서 oxidative stress가 불리우는 이런 활성산소에 의한 스트레스를 잠깐 말씀드릴게요. 어, 노화의 기전을 설명하는 대표적인 이론이 바로 오늘 말씀드리는 산화 스트레스입니다. 제가 미토콘드리아 이야기를 전번 전번에 시간에 얘기했는데요. 어, 정상적인 미토콘드리아의 기능은요, 에너지를 만드는 공장이죠. 근데 공장이 노화가 되면은요, 어, 에너지를 만드는 역할의 효율은 떨어지고 어, 노수, 노폐물, 오수를 방수하게 되는 것들이죠. 근데 그것이 바로 미토콘드리아에서 만들어지는 원치 않는 물질 활성산소라고 해요. 어, 흔히 free radical이라고 불리우는 이 활성산소는요, 어, 사, 세포 내에서 특별히 혈관 내에서 지질이나 이런 단백질과 산화 반응을 일으켜서 염증을 일으키고 특별히 동맥경화증을 일으키고요. 세포 레벨에서는 세포의 노화를 촉진시키는 그런 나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음, 활성산소는 몸 곳곳의 노화를 가속시키고 또 질병을 일으키는 주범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동맥경화증, 또 고혈압, 심장병 같은 이런 심혈관 질환들의 주범이 되기도 하고요. 어, 당연히 뇌졸중이나 파킨슨병, 당뇨, 비만, 염증성 장질환, 천식, 아토피성 피부염, 그리고 백내장과 류마티스 질환 같은 수많은 질병들이 바로 이 활성산소가 주된 원인이기도 합니다. 이 활성산소는 세포 내 대사활동, 또 미토콘드리아의 기능의 이상, 어, 여러 종류의 스트레스와 관련된 인산화 단백질의 활성을 유도해서 세포 증식이 비정상적으로 활성화되는 등 이런 세포를 파괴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지요. 어, 특별히 세포가 지속적으로 파괴되면은요, 바로 그것이 암이 돼서 암의 주범의 원인 중에 하나가 바로 활성산소로 지목되기도 합니다. 한마디로 현대인들이 경험하는 다양한 질병의 상당 부분이 이 활성산소가 문제가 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활성산소가 일어나는 조건들이 있겠죠. 어, 사람들이 갖고 있는 스트레스, 멘탈 스트레스도 관련이 되고요. 또는 세균이나 요즘 같은 코로나 바이러스가 몸속에 한번 지나가면 단순히 어, 호흡기 질환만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어, 세포 전체에 어, 지속적인 활성산소를 누적시키기도 하고요. 자외선이나 방해, 방사선 같은 그런 유해 물질 또는 화약 물질, 인스턴트 식품, 거기에는 특별히 어, 아이스크림이나 이런 어떤 어, 과자 종류 같은 이런 가공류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과식 또는 음주, 흡연, 이 모든 것들이 활성산소를 일으킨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지나치게 운동을 많이 하는 것도 사실은 활성산소를 일으키기 때문에 적절한 운동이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활성산소를 제거한다 해서 우리가 음, 항산화라는 표현을 써요. 여러분들이 많이 익숙한 어, antioxidant, 항산화라는 것이 산화 스트레스를 제거한다, 활성산소를 제거한다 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대표적인 항산화제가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많이 아시는 것들이에요. 대표적인 항산화 음식 및 어, 영양제는 다음과 같은데요. 대표적으로 비타민 B가 있겠죠. 비타민 비 일, 비 이, 비 삼, 비 오 같은 어, B군의 앞쪽 군들, 그리고 비타민 C 대표적인 어, 항산화제이고요. 코엔자임 큐텐, 그리고 셀레니움, 또 알파, 알파 리포산이라고 하는 이러한 강력한 항산화제가 있고요. 또 글루타치온이라든지 어, 여러 가지 아미노산들 중에서도 항산화제가 유명한 것들이 많이 있어요. 우리가 보통 병원에서는 바로 수액을 맞는 것 중에서는 이런 활성화, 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단기간 내에 어, 인체의 피로를 회복시켜주는 데 있어서 그런 비타민들이 많이 들어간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나이가 들면서 이런 항산화 기능이 떨어집니다. 왜냐하면 이, 이 항산화 자체도 효소에 의해서 일어나기 때문에, 그래서 나이가 들면 들수록 좀 더 항산화 비타민 또는 항산화 음식들, 어, 항산화 음식 중에 대표적인 것은요, 흔히 말하는 베리류, 뭐 블루베리, 아사이베리 같은 이런 베리류가 한 가지가 있겠고요. 또한 대표적인 또 항산화 음식 중에 그린 티, 녹차 추출물들이 대표적으로 항산화제이고요. 또 인도 음식 카레라고 잘 알려져 있는 커큐민 또는 강황이라고 불리우는 그런 부분들이 대표적인 항산화 음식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무엇보다 금연, 절주, 적당한 운동, 과도한 스트레스로부터 거리두기 등 몸속에서 항산화 시스템을 보호해주는 역할이 중요하고요. 어, 인체에 유익한 산소가 과도해지면서 오히려 유해한 활성산소가 되어서 우리의 약한 부분을 공격하듯이, 어, 어떻게 보면은 우리도 좋은 것인데 나쁜 거, 영적으로 보면은 천사였는데 타락한 천사가 되어서 사단이 우리를 집-, 약한 부분을 집중적으로 공격하기도 하지요. 어, 항산화 비타민이 우리의 무너진 방어 시스템을 회복시켜 주듯이 우리가 말씀과 어떤 말씀대로 사는 삶을 통하여서 우리의 무너진 마음과 영혼이 회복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몸도 마음도 영혼도 매일 강건해지기를 바랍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십사 절입니다. 주는 나의 은신처요 방패시라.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우리 몸처럼 약한 그런 공격받는 그러한 신체와 마음과 몸과 영혼이 강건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